안녕하세요. 단독주택 리모델링 전문기업 뉴마이하우스 정진환 대표입니다. 옆에는 저희 그 공사부 총괄하고 있는 김일기 이사고요. 이쪽에는 공사부의 김만섭 차장님입니다. 오늘 저희가 처음으로 이렇게 세 명이서 방송을 하는 것 같은데, 방송이라 해야 될까? 그냥 영상을 찍는 것 같은데요. 오늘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내용은, 이거는 2019년도 그린 리모델링 우수 공모전에서 저희가 대상 받았던 내용이고, 2020년 LH공사에서 여기도 역시 대상 부분입니다. 2019년도에는 그 회복제라는 현장으로 해가지고 우리 김일기 이사님이 시공을 한 현장이 대상과 장관상을 받았고요. 2020년도에는 그 하트핫하우스라고 김만섭 차장님이 시공했던 현장을 수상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에 같이 참석을 하지는 못했지만 양쪽 현장을 디자인한 우리 디자인팀의 그 이선현 팀장님이 이 양쪽 현장을 저희가 직접 디자인하고 계획을 했었고요. 얼굴을 가리니까 좀 이렇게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좀 자랑을 좀 하려고 촬영을 하는 거고요. 대한민국에서는 리모델링은 제일 잘한다고 지금 상을 받은 거잖아요, 정부에서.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다 이렇게까지 상을 받게 됐는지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뉴마이하우스 단독주택 리모델링 회사를 이렇게 운영하기 전까지는 건축 재료 쪽을 전공을 했고요. 처음에 사회생활을 유명한 건물로는 목동 하이페리온, 광명 KTX 역사, 무안국제공항 뭐 이런 큰 현장들, 관급 기업들 건축 내외장재를 납품을 하던 일을 했었고요. FED 공사라고 있어요. 미군 방송을 AFKN이라고, AFKN 맞나? <laughs> 40대 이상 되시는 분들은 어렸을 때 많이 방송 봤던 그 레슬링 방송하던 WWF <laughs> 방송하던 AFKN, 미군 부대를 공사를 FED 약자예요. 쪽에 건축 자재하고 평택 이전 기지 상당수의 건물들을 실내 공사하고 그다음에 건축 자재들을 많이 납품을 했었어요. 그래서 기존에는 미군 부대 공사 같은 경우는 거의 8, 90% 이상을 미국에서 수입을 해서 시공을 하고 그 수입하는 오파상들이 건축 자재들을 거의 다 납품했었어요. 옆에서 이제 지켜보고 있다가 국내에서도 충분히 납품할 수 있는, 대체할 수 있을 만한 제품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걸 하나하나 국산 제품으로 뭐 KCC, 벽산, 라파즈, 일반인들이 모르는 뭐 유창, 그 당시 삼익산업 제품도 있었어요. 미군 부대 공사하다가 이제 바로 이제 단독주택 리모델링으로 왔는데 너무 이 공법들이나 뭐가 다른 거예요.
비슷한 듯 하면서 다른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한테 이제 그 전에 FED 공사하신 분들이나 지금 이제 단독주택 공사하신 분들한테 물어봤더니 이 건축 공법들이 미국에서 갔다가 일본으로 갔다가 우리나라로 오는데, 일본으로 갈 때까지는 이 공법들이 이제 100% 넘어가는데, 이제 우리나라로 오면은 막 이 업체들이 외단열 뭐 드라이비트라든지 뭐 또는 뭐 실내 뭐 스터드를 세우고 석고보드를 세우는 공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서로 이제 우리나라 업체들끼리 막 경쟁하다 보면은 한두 가지씩을 막 빼요. 줄이거나 축소해가지고 이거를 막 경쟁을 해서 좀 금액을 싸게 이제 입찰을 하고 또 따냈던 것들이 한 세대가 물러나고 두 번째 세대가 물러나면서 지금에 있는 후배들은 그게 그냥 FM 방식인 거 아는 거예요. 자기들 공법 자체가 그냥 선배들한테 배운 대로 이게 FM대로 배웠다고 생각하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하자도 많고, 패시브 하우스 같은 경우도 보면은 독일 사람들은 일반적인 집을 짓는 거에서 조금만 더 비용을 보태면 패시브 하우스를 만들 수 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2배, 뭐 2.5배, 뭐 3배의 비용을 더 지불해야지 패시브 하우스를 만들 수가 있고, 우리나라는 기본적으로 단독주택이 공법 자체가 뭔가를 이렇게 건너뛰고 좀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이게 너무 보편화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뭐 옆에 김일기 이사님이나 김만수 차장님이나 저나 이쪽 업계를 통해서 이렇게 올라온 게 아니라 뭐 FED 공사를 한다든지 이렇게 김일기 기사 같은 경우는 종합건설에 있다가 이제 넘어왔다든지 해가지고 보편화된 공법들을 안 배우고 그냥 FM대로 시공을 했던 것 같아요. 2년 연속 참여했고 2년 연속 다 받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좋은 결과를 얻은 것 같고, 우리가 뭐 더 많이 노력을 하고 뭐 상상력을 발휘해서 뭐 한 게 아니라 지금까지 배웠던 대로, 그러니까 FM대로 하는 방식으로 했었던 거고, 이렇게 양쪽 공사부에서는 학교에서 배운 대로 큰 현장에서 우리가 관급공사에서 배운 대로 공사를 했는데 이렇게 좋은 상을 준 것 같아요. 우리 2019년도에 그 대상과 국토부 장관상을 수상한 김일 기사는 기존에 어떤 일을 했었고 어떻게 해서 이렇게 상을 받은지가 좀 궁금하니까 물어보도록 할게요. 김일 기사는 뉴마이하우스에서 단독주택 리모델링 하기 전에는 어떤 회사에서 일을 했었어요?
처음 건설사 들어간다 대형 건설사였어요. 거기서 이제 그 당시 이제 재건축 붐이 잠실 쪽에 일었는데
건설회사 중에서도 굉장히 큰 회사였지.
좀 큰 회사였죠. 네.
1등하는 회사?
4등, 5등 뭐 그 정도.
아, 그런가?
큰 재건축 현장부터 시작해서 이제 아파트였죠. 일을 처음 배웠던 것 같고요. LH 현장 아파트도 했었고 도로공사, 네, 도로공사를 했다는 게 아니라 한국도로공사랑 관급공사랑 인천 항만공사. 이제 민간 현장이랑은 많이 다른 게 감리랑 감독관이 워낙에 관리가 철저하니까 책에서 있는 것보다 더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그때 내가 인천으로 그때 놀러 갔을 때는 그때는 무슨 공사를?
네. 배가 부두에 대잖아요. 항구를 만들잖아요. 마찬가지로 뭐 직원들을 사무실이 있어야 되고 물류 창고도 있어야 되고
그러면은 우리가 그런 대형 항만이나 <laughs> 고급 아파트의 기술이 여기에 녹아 있다고 봐도 되는 건가? <laughs>
일부 그런 부분도 있고 왜냐하면 분야가 주택이랑 또 일반 그런 다른 부분도 있으니까. 근데 적용 아시겠지만 뭐 우리가 적용할 부분은 좀 하잖아요. 네.
중요한 거는 원칙대로 하는 거, 예, 그런 습관, 그런 방법, 그거를 지키는 게 뭘 하냐보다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시작을 했을 때 원래 공사하던 작업하시는 팀을 데리고 와서 한 게 아니라 그냥 일을 시작을 했고 그냥 소개를 받아서 이제 작업을 하시는 팀들이랑 같이 일을 했는데, 아, 공사 초반에 제가 놀랬던 게 방바닥에도 오줌을 싼다거나 충격적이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현장인데.
대형 건설 아파트 현장 가도 아시잖아요. 구석구석에 막 그런 안 좋은 일들이 좀 있어요.
그치.
눈앞에 보이는 데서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때로는 그런 것 때문에 건축주가 볼 수도 있잖아요. 오해할 수도 있고.
그렇지. 듣기만 했어. 내가 직접 보지는 못했는데 그 작업하시는 분이 현장에다 오줌을 싼 거야. 근데 그걸 미국 감독관이 봤어. 그 사람 미군이잖아. 다 나와라. 연명장을 다 작업을 스톱시키고, 너무 이거는 진짜 진짜 우리나라로서 너무 창피한 얘기인데 기합식으로 거의 이제 막 뭐 그 사람들 알아듣지 못하지.
집합하는 시합하는 거예요.
영어로 막 뭘 하니까. 다음날 그 얘기를 듣고 아, 너무 창피한 거야. 진짜 너무 창피한 거야. 지금 우리 현장에서 그런 없잖아. 아예. 시공도 FM대로 하려고 하고 이제 그런 막 불미스러운 일은 뭐 지금 아예 없고, 현장에 계신 우리 팀원들도 다 이제 걸러지실 분들도 걸러지고 FM대로 시공하는 게 몸에 배 있고
그래도 시간이 지나니까는 뭐 서로 많이 맞춰주고 말하지 않아도 알아서 하는 경우도 많고 그게 이제 시공적인 면이나 모든 면에서 그렇게 많이 좀 습관이 좋게 바뀌었죠.
많이 많이 좋아요. 알아서.
그래도.
LH공사 대상을 받은 우리 김만수 차장인데, 우리 김만수 차장은 거의 우리 회사에서 이제 일을 지금 수십 채 이상의 굉장히 많은, 어떻게 보면 우리 김 이사보다도 현장은 더 많이 우리가 상을 2년 연속 받고, 다른 회사랑 좀 다르다는 거는 어떤 면에서 좀 다를 수 있을까요?
일단 단독주택 공사를 처음 했을 때는 개인 성향이 강하니까 하는 게 쉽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저희가 구조적이고 기능적이고 또 아름다움까지 추구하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새로운 공법들을 많이 시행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파트에서 하는 그런 공법도 많이 했었고 또 저희가 뭐 많이 검색을 해보거나 새로운 공법을 시행착오를 많이 겪다 보니까 점점 연차가 될수록 좀 더 그게 현장에 녹아 들어가고 좀 더 초반에는 좀 시행착오 때문에 하자도 있었지만 그런 것도 줄어들고 저희는 모든 공정들을 서로 공유하면서 일을 하다 보니까 또 시행착오도 많이 줄일 수 있었던 원동력이 있었던 것 같고 그래서 아마 좀 좋은 일이 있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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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20년도에 받은 현장 같은 경우는 컨셉이 굉장히 단열이 좀 2019년도보다 더 많이 됐었지.
건축주님이 워낙 단열에 관심이 많으셔가지고 외단열, 내단열 그리고 바닥 단열도 기본 집보다는 두껍게 많이 했었고 좀 더 좋은 단열재를 집어넣고 사용하시기 원하셔가지고 그 취향에 맞춰가지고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죠.
그렇지. 제일 중요한 게 이 집은 이제 hot to hot house잖아, 그지?
네네.
그 잠열을 이용한 바닥에다 그 핫팩을 깐 게 가장 큰 이슈였잖아, 그지?
맞습니다.
어느 날 전화가 왔어. 그래서 보일러가 안 돌아 그러는 거야. 뭐가 터져서 보일러에 뭐 이렇게 엑셀 배관이 막혔나 싶었더니 이제 그분 말투가 약간 좀 이렇게 실내 온도가 안 떨어져.
실내 온도가 높으니까 센서가 작동을 안 하는 거죠.
그래서 보일러가 안 돌아오면서 야 이거 뭐 한 번 틀어놓으면 하루 종일 가 그러면서 그 얘기를 듣고 굉장히 기분이 좋더라고. 패시브 하우스는 아니지만 패시브 하우스의 5대 원칙을 잘 지키려고 노력을 좀 많이 했지.
네. 굉장히 따뜻하다. 이 말은 뭐 저뿐만 아니라 모든 직원들이 공통적으로 듣는 말씀인 것 같고요. 여기 개동주택 같은 경우에는 열교환 환기장치를 했던 거를 굉장히 잘 선택했다. 왜냐하면 비용이 싸지가 않으니까 고민을 많이 하잖아요.
그치. 비싸지.
이 돈을 다른 데 인테리어 투자를 할까. 왜냐하면 환기장치라는 게 눈에 보이지가 않으니까. 최근 뭐 미세먼지다 코로나다 하면서 창을 많이 열지 않는 시대가 되면서 창을 닫고도 자연적으로 환기되고 열교환 되면서 환기까지 되는, 그냥 달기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다 계획해가지고 배관 라인부터 보이지 않는 그 장비 위치, 장비 위치도 사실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계획해서 계산해서. 그렇지. 굉장히 중요하지.
보수할 수 있게끔 필터도 내가 직접 달아야 되니까. 일단 굉장히 쾌적해요. 맞아요.
굉장히 쾌적해.
넓기도 하지만은 그냥 뽀송한 느낌이 들어요, 들어가면.
365일 쾌적해 가면. 맞아.
왜 우리 아침에 가끔 가거나 하면은 안경에 서리 확 끼고 막 습기 많고 눅눅한 느낌 들, 새 집인데도 그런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거기는 항상 뽀송하고 온도 습도 적정하고, 그래서 저도 참 살고 싶은 집이에요.
항시 똑같아. 나도 진짜 그 집은 진짜.
<laughs> 제가 공사 담당했지만 애착이 가는 집 중에 하나죠.
기존에 해왔던 대로 공사를 하면서 거기에다 저희가 이제 하투와 또 별로 좀 추가하고 그다음 단열재도 좀 두께 조절하고 뭐 안에도 진공단열재 집어넣고 해서 기존 하는 데에다 추가로 하면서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와서 뿌듯했고, 또 이제 공사 끝나보고 저희가 열화상 카메라로 현장도 촬영을 해보는데 또 따뜻하게 잘 나왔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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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공사를 하면서도 신경을 좀 많이 썼었는데 나중에 제가 개인적으로 촬영해서 사진을 찍어봐도 좋았고 또 수상을 하게 돼가지고 굉장히 뿌듯해 하셔서 기분이 많이 좋았어요.
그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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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진짜 내가 봐도 그 하투핫하우스는 지금까지 우리가 했던 현장 중에 난방비는 제일 적게 들 것 같아. 그 이상기온으로 해서 1년 내내 겨울이 와도 그 집은 버틸 것 같아. 2021년이 다가왔고요. 모든 분들 저희 뉴마이하우스 알고 계신 분들이나 앞으로 저희 회사를 찾아주실 분들에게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앞으로도 저희 재밌게 열심히 일해서 하여튼 뭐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